남자가 여자를 애무해야 한다고 하는데 애무하는 방법들을 알고 싶어요. 어, 제가 이제 그 강의할 때 늘 얘기하는 것이 남자는 한식이고 여자는 양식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남자는 한식이라는 것은 한식은 김치찌개 하면 김치찌개만 주면 되잖아요. 어, 그래서 남자는 본 게임, 즉 어, 성관계가 목적입니다. 그런데 음, 여자들은 한식이 아니라 양식입니다. 그래서 음, 처음에는 에피타이저, 그 입맛을 돋구는 에피타이저를 먹죠. 그걸 먹고 나면은 그 다음에 에피타이저 입맛을 돋군다. 그게 바로 애무입니다. 그리고 어, 본식, 성관계, 그리고 끝나면은 디저트를 먹죠. 그것은 후희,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그래서 여자들은 남자보다 훨씬 더 복잡한 거죠. 그래서 그 전희, 즉 애무인데요. 어, 여자들은 제가 이제 이렇게 강의할 때 얘기하는데 어, 성감대가 서른네 군데다. 그래서 아주 강한 부분, 중간 정도 강한 부분, 아주 약한 부분, 이 부분들을 어, 알아서 음, 이렇게 그것을 어, 이렇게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아주 부드럽게 사랑스럽게 어, 손으로 음, 만져서 애무하는데, 어, 여자는 남자보다도 피부 민감도가 열 배나 강해요. 그래서 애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자는 어, 청각이 아주 예민합니다. 그래서 애무할 때 말없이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예쁘다, 멋있다, 매력적이다, 참 귀엽다, 아름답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해주면서 하는 거죠. 그게 대표적인 예가 아가서 사 장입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애무하면서 계속해서 입으로 칭찬하죠. 그리고 계속 만져주면서 애무하는 장면을 봅니다. 그래서 애무를 잘하기 위해서는 아가서 사 장을 참고하면 참 좋습니다.
자, 남성들이 여성을 애무하고 여성도 동일하게 남성을 애무하셔야 합니다. 남자가 여성을 애무할 때는 아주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꽃을 만지듯이 또는 순두부를 만지듯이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애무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어느 부분도 애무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몸으로 하는 터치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말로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다. 예쁘다, 아름답다, 소중하다, 귀하다. 이런 말들과 함께 당신의 몸을 아주 일부분부터 전체를 만지되 어, 과격하거나 어, 이런 방법보다는 부드럽게 깃털을 만지듯이 애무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